자, 이거 까먹으면 안 돼. 이웃한다, 이웃하지 않는다는 너무 많이 나오니까 알았지? 이웃하는 경우에서는 하나 취급하고 이제 자리 걔네끼리 애들끼리 자리 바꾸고 하는 거 잊으면 안 되고, 이웃하지 않는 거 말로 해야 돼. 나머지 먼저 배열 끼워 넣기. 알았지? 나머지 먼저 배열 끼워 넣기. 아시겠죠? 자, 해볼게요. 그러면 자, 볼게요. 자, 답 빨리 말해볼게. 자, 37번. 남학생 3명이 여학생 3명이 서로 이웃하는 경우에서 뭐야? 여학생 3명 한 명을 보니까 뭐야? 5팩, 3팩. 오케이? 남학생 4명이 이웃하는 거 뭐야? 4팩, 4팩. 그치? 여학생 여학생끼리, 남학생 남학생끼리 뭐야? 2팩, 3팩, 4팩. 오케이? 여기까지 가나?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1학년 2반 학생끼리 이웃한다. 그럼 몇 팩이야?
6팩, 4팩,
아, 6팩, 4팩. 1학년 1반, 3반 학생끼리 서로 이웃하는 경우, 그치? 그럼 뭐야?
4팩.
4명이니까 6팩, 3팩, 2팩. 맞니? 자, 같은 반 학생끼리 이웃하는 경우 뭐야? 3팩, 3팩, 4팩, 2팩. 맞지? 오케이. 너 이해 가냐 지금? 틀렸어?
네, 틀렸어요.
어디서 틀렸어?
<laughs> 저 2번, 38번에 2번, 3번 틀렸어요.
어. 야, 1학년 1반은 3명, 3명 이렇게 3명 이렇게 3명 있으면 3명 이렇게 3명 이렇게 이웃하고, 그치? 2반은 뭐 4명 이렇게 2반, 2, 2반 이렇게 4명 이렇게 있을 거고, 3학생 2명 뭐야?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있다 치면은 그럼 몇 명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6팩이고 얘네끼리 자리 바꾸고 이렇게 자리 바꾸는 거 이렇게.
아,
알았지? 시안 이해가?
학교 한 명 더.
3팩, 2팩이. 미쳤지.
얘네끼리 자리 바꿔야 될 거 아니야.
아,
여기 안에서끼리, 여기 안에서 자리 바꿔. 이해가죠? 같은 반 학생끼리 서로 이웃하는 거 이렇게 한 명이니까 뭐야? 하나, 둘, 셋, 3팩 같은 거 취급하니까 얘네끼리 자리 바꾸고 얘네끼리 자리 바꾸고 얘네끼리 자리 바꾸고 2팩 이렇게. 자, 39번. 자, 얘들아, 이웃하지 않는 게 더 많이 나와요, 고3 때는. 알겠냐? 해볼게. 서로 다른 수학책 3권과 영어책 4권을 책꽂이에 일렬로 꽂을 때 다음 경우 수학책끼리 서로 이웃하지 않는데, 그럼 봐봐. 수학책을 제외하고 나머지 영어책 4권은 뭐야? 일렬로 나열해. 그럼 4팩이지. 오케이? 자, 진우야 잘 들어야 돼. 영어책 4권을 먼저 나열해. 4권 나열했어. 뭐야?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다. 그 다음 뭐 할 거야?
첫 번째 수학책에 갈 수 있는 몇 가지야?
네.
5가지.
네.
그치?
아.
4.
아니 여기 아니면 여기, 이제 영어책을 내가 했으니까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 가야 될 거 아니야. 4 곱하기 5 곱하기
왜 그런 거지?
될 거 아니야.
뒤에 맞췄잖아.
진우야 너 이해가 안 가? 솔직히 말해. 솔직히. 어 됐어 그러면. 야, 영어책끼리 서로 이웃하지 않는 경우수.
아. 오케이, 오케이.
영어책끼리 서로 이웃하지 않는데 그럼 봐봐. 나머지 누구부터 배열해? 수학책을 먼저 배열해. 이해가지? 그럼 걔가 몇 팩이야?
3팩.
그럼 첫 번째 영어책이 갈 수 있는 게 뭐야? 영어책 갈 수 있는 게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 갈 수 있으니까 첫 번째 영어책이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?
4가지.
3가지? 2가지?
1.
여기까지. 여기까지 갈까요?
네.
자, 40번 마찬가지야. 여학생끼리 서로 이웃하지 않는다. 그럼 뭐야? 남학생 3명을 먼저 나오래.
제곱.
그럼 3팩. 여학생 2명이 갈 수 있는 거 4 곱하기 3.
3 곱하기.
하연아 너 이거 이해 가니 지금 하는 거? 솔직히 말해 너 이해 가 안 가? 했어? 아 오케이. 자, 그 다음 남학생과 여학생이 교대로 서는 경우의 수. 자, 남학생과 여학생이 교대로 쓴다. 지금 남학생이 몇 명이고
3명.
셋.
여학생이 몇 명이니까.
2명.
둘.
그러니까 지금 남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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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남녀 남녀 남 이건 되는데 여남 여남 안 되잖아. 여자가 없으니까. 이것만 되는 거지, 그치? 그럼 남녀 남녀 남 이렇게 세야 되는 거. 여기 올 수 있는 남자 몇 명이야?
3.
셋.
여기 오는
둘.
1.
하나.
여기 온 사람 몇 명이야?
2.
둘.
1.
하나.
곱하면 된다.
안 떨어져.
이해 갈까?
좀 보여줄게.
오케이? 너 이해 가 안 가 너?
저요?
어.
저 갔어요.
같이. 잘 봐, 지금 이웃하는 거랑 이웃하지 않는 거 엄청 중요해. Very very importante. 알겠습니까?
네, 꺼졌어요.
<laughs> 자, 어?
동영상이 꺼졌어요.
좀 쉬었다 하자.
안 꺼진 걸걸?
좀 쉬었다 하자, 얘들아.
저 안 꺼졌는데.
아씨.
으씨.